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이실장입니다. 오늘은요, 하체 깨끗한 차량, 속 안 썩이는 차량 찾으신다면 이 차량 집중해주세요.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 스마트 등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무사고 적혀있으면 사고나 교환 없다는 얘기고요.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보험 이력도 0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6월 12일자고요. 주행거리는 63,551km입니다. 오토로 준비해봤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검사 유효기간은 26년 4월 28일까지 남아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63,551km 확인되고 있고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면 사고 이력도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 0원이에요. 자동차 세부 상태에 불량, 미세 누유, 누유, 누수 체크된 곳 한 군데도 없고요. 차량 매입한 날짜는 7월 7일자고요. 성능 점검 보험료 66,110원입니다. 차량 사진으로 외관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 텐데요. 측면에서 보셔도 정면에서 보셔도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없고요. 라이트도 변색 없이 깨끗합니다. 후면에서 보셔도 크게 외관상 흠은 없어 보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 있고요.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보세요. 19년식에 6만 킬로인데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요? 하부 상태 완전 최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적재함 공간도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상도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생활 흔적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투톤으로 깨끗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63,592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오토 차량 준비했고요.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 스위치, 파워 윈도우도 상태 깨끗합니다. 핸들 가죽 상태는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커버 씌워서 좀 깨끗하게 타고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 운전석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차체 제어 장치, USB 단자, 시거잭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 스마트 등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보험 이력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19년 등록인데 주행거리도 63,551km 적절하고요. 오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1,530만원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이 실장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검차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